우리 추경호 원내대표님의 정쟁 휴전선언 제의에 호응할 것 같았던 더불어민주당이 오늘 또다시 순직 해병 특검법을 발의한다고 합니다. 오히려 이전 두 번의 특검안보다도 더 강하고 센 특검법을 제출하겠다고 호언장담했습니다. 앞에서는 휴전 협상에 나올 듯이 말해놓고 뒤로는 뒤통수 칠 궁리만 하는 화전 양면 전술의 다름이 아닙니다. 벌써 이 특검법만 세 번째 반복하고 있는 것인데 민주당이 왜 이토록 이 특검법에 목매달고 있는지 도저히 이해하기 힘듭니다. 이 정도 되면 이미 집착을 넘어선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 특검법에는 이른바 해병사단장 구명 로비 의혹까지 추가했다고 합니다. 이 특검법이 처음 발의됐을 때는 박정훈 대령에 대한 대통령실의 수사 외압 의혹만 있었습니다. 두 번째 발의할 때는 밑도 끝도 없이 근거도 없는 공수처에 대한 수사 외압 의혹까지 추가해서 발의를 했습니다. 이제는 역시 아무 근거 없는 해병 사단장 구명 로비 의혹까지 추가했다고 합니다. 이미 민주당 출신 인사들이 뒤섞여서 술자리 방담 수준의 대화를 나눈 것을 공익 제보로 위장해서 거대 음모로 부풀린 정치 공작이라는 사실이 드러났는데도 이러한 의혹까지 특검법에 포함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쯤 되면 더 강하고 센 특검이 아니라 더 허접한 특검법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경제 위기와 민생 해결에 정말 진정성이 있다면 이제라도 특검법에 대한 집착과 고집을 그만 내려놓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국민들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일 것입니다.